공룡티비. 안녕하세요, 공룡이에요. 오늘은요, 생존을 해볼 거예요. 예. 나무를 캐야죠. 생존의 기본 중에 기본. 한, 한 스무 개 정도면 되겠지. 네, 나무를 캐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는 아침 일찍 오냐 저리 사트면 오나.
였다. 아, 나는 타잔이다. 이 키가 큰 나무를 없애버려야겠어. 이 정글의 키가 큰 나무는 생존에 적합하지 않다. 네, 일단 집을 리스폰 장소 가까이에 지어야죠. 아직 뭐 난이도는 크지 않았지만 이 나무만 다 캐버려. 우와, 스물다섯 개. 오, 여기 딱 광질할 데도 있네. 으아, 살려줘요. 어머, 아우, 안 돼, 무서워. 난이도를 키면 안 돼요. 어두운 곳에서 제가 저번에 엔더맨이 나와가지고 바로 뒤졌던 적이 있거든요. 한 대 때리고 죽었어요.
평화로움이야.
응. 제, 제 동생도 같이 있어요. 음, 그러면
니는 먹을 눈치를 보가면서 그랬어 너.
하고 네, 저희 친정 음, 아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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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아빠도 같이 있고 아빠가 지금 나가요.
그래 니. 그럴 것도 말하겠다 내가 뭐가 그래 눈치를 씩씩 보가면서 엄마가 같이 막.
<clears throat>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도 같이 있어요.
나나나나나. 오, 깜짝이야. 나나나나나나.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안전하네요. 일단 돌칼 만들고, 어? 돌곡괭이 만들고, 그리고 화로까지 그럼 돌을 만들게 되죠. 역시 나는 완벽해. 음, 네, 죄송합니다.
귀여워.
임시 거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아, 돌을 캐야 되는구나.
누구나 빨리
음, 닭을 잡자. 우까, 아싸.
어, 마크 해야지, 나도.
어, 저희 동생도 마크를 한다. 같이 하면 좋을 텐데.
동생이 하면 좋을 텐데.
와이파이가 떠서 뭐 돼요. 아! 죽을 뻔했다. 네. 일단 화로에다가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죠. 고기.
고기야. <laughs>
임시 거처는 최대한 작게 만들어야 돼요.
나도 생존 맵이, 생존 맵이 있다고. 소리를 조금만 켜가지고.
양을 빨리 하루 빨리 잡아야 될 텐데 세 마리를.
음.
양 세 마리, 양 세 마리.
아, 야.
마리, 양 세 마리. 어? 아, 문을 실수로 여섯 개나 만들었다.
벌써 밤이야?
저기 늑대다. 어? 아니, 일단 임시 거처를 만들어 놔야지. 네, 저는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빠, 내 맵에 들어와봐.
왜?
들어와봐. 들어와봐. 내가 데이터 켰나?
허. 허허, 허, 허, 와, 와,
그러면 오늘은 일단 사냥부터 나가야.
와, 와, 어, 돼지다. 돼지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침 사냥하러 가야지.
돼지야, 놀자.
옷 갈아입고.
어, 뼈가 없어요. 늑대를 길들이고 싶은데.
응.
오, 경험치. 늑대를 죽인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우카, 우카, 사냥을 나가자. 우카, 우카, 사냥을 나가자.
응, 응.
어허허, 죽을 수도 있어.
아기 돼지네. 아기 돼지. 어? 응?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저는 다 죽여요. 제 눈에 띄는 생명체는 다 죽여요. 우와, 사탕수수다. 너 생명체니? 왔다. 그렇다면 죽여주마. 왔다. 왔다. 일단 이 강은 건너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돼지다. 이런 돼지 같은 못생긴 녀석. 돼지 같은 돼지 같은 돼지 자식. 어?
네.
숨었어? 야따따따따따따. 아씨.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 팍. 아, 돼지 고기를 안 줬어. 양? 아, 치. 소? 아, 치. 내 집이 어디였더라? 여기 있네. 늑대다. 깜짝이야. 와따따따따따따따따. 경험치 벌써 레벨이 일입니다. 생존 좀 해본 사람이에요. 아, 일단 나무부터 구해야 돼. 어쩌저쩌저쩌저쩌저쩌. 밤이 된다. 어쩌저쩌저쩌저쩌저쩌저쩌. 일단은 상자를 한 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여기서 나무를 다 구워주겠습니다. 아, 나무가 모자래요. 요즘 나무가 많이 비싸요. 여기다가 이걸 빼고 이렇게.
나 목표나 잘 구워지렴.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